네, 저는 지금 오클랜드 남쪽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공원인데 어제 저녁만 해도 여기까지 물이 차서 지금 사람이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만 지금은 물이 좀 줄었습니다. 아직도 여기는 물이 꽉 차서 들어갈 수가 없고 저 강에는 길하고 거의 수위가 비슷합니다. 조금만 비가 더 오면 아마 이 길이 잠길 것 같습니다. 오클랜드는 지난 며칠 동안 기록적인 많은 비가 내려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컸습니다. 웨인 브라운 오클랜드 시장은 지난 금요일 밤 9시 30분 오클랜드 지방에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이 비상사태는 일주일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방당국은 간밤에 30여 건의 전화가 걸려와서 침수와 산사태를 비롯한 여러 구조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 구조 요청 중에는 티티랑기 지역에서 차고가 언덕 아래로 무너져 자동차와 건물에 충돌한 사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북섬 북부 지방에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계속 주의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8시 긴급 브리핑에서 현재 오클랜드 주택 40채에 빨간 스티커를 붙였고 151채에는 노란 스티커를 붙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빨간색 스티커는 주택에 진입하기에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노란색 스티커는 건물의 특정 부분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거나 귀중품을 가져 나오기 위해서 잠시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집입니다. 뉴질랜드 국립수질대기연구소 니와에 따르면 오클랜드의 경우 이미 1년치 강수량의 38%가 기록이 됐고 평년의 1월 강수량에 비하면 7.7배가 기록됐다고 합니다. 만약 오늘과 내일 또다시 비가 더 내린다면 이 기록도 깨질 것 같습니다. 페리는 걸프하버와 라키노 섬 서비스를 제외하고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키위레일은 15건의 산사태로 영향을 받았는데 지금은 모두 문제가 대부분 해결됐습니다. 북섬을 강타한 아열대 저기압이 내일 노슬랜드에 폭우와 강풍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또 모레 수요일에는 오클랜드, 코로만델, 타즈만, 베이 오브 플렌티 서쪽 일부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오클랜드 시내 버스 노선 변경을 포함해서 버스의 80%가 운행되고 있는데 일부 차량은 침수로 인해서 운행이 취소되고 운전자가 출근할 수 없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라누이, 오네홍아, 글렌필드 그리고 카이와나 로드의 버스 정류장이 밤새 침수됐습니다. 오클랜드를 비롯한 노스랜드 일대를 강타한 폭우로 많은 피해가 났는데 특히 산사태로 인해서 많은 주택에 손상이 가기도 하고 언덕 위에 위치한 주택의 경우 집이 흔들리는 등 불안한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클랜드 시의회는 침수로 인해서 151채 주택에는 일부 공간에만 들어갈 수 있고 귀중품을 꺼내기 위해 들어갈 수 있도록 허용하는 노란색 스티커를 부착했고 40채 주택에는 위험해서 아예 출입을 금지하는 빨간색 스티커를 붙였다고 확인했습니다. 절벽 근처에 지어진 일부 주택은 정원 등이 산사태로 쓸려나갔습니다. 파넬에서는 거대한 산사태로 인해 접근이 금지된 지역이 있습니다. 한편 보험 클레임은 대부분 집에 대한 침수 피해와 차량 손상이 제일 많았습니다. 이번 폭우로 4명이 숨지고 오클랜드 전역에서 수많은 자동차와 집이 파손됐습니다. 북섬 북부 지역도 산사태와 도로 폐쇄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교육부는 2월 7일까지 모든 학교, 유치원, 대학이 문을 닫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지시는 북쪽의 웰스포드에서 남쪽의 푸케코이까지 지역을 포함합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